음, 정렬! 전 함선 공격 준비!
사령관 동무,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을 도와 소비에트 연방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국군 전단은 블라디보스톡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한 적이므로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사령관 동무, 서기장께서 급히 찾으십니다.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아, 동무. 지금 유리 동무에게 한국군을 겁낼 필요는 없다고 안심시키고 있던 중이요. <laughs>
서기장께서 한국의 위협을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것 같습니다.
글쎄, 알겠네.
한국군의 위협을 제거하려면 뉴욕에서 능력을 입증한 사령관을 직접 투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블라디미르 장군을 불러야 하지 않을까?
원하신다면요, 서기장 동무. 장군?
아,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아하, 블라디미르는 영웅이야. 휴식도 좀 필요하지. <laughs> 한국군은 동무에게 맡기겠소. 힘든 적을 맞아 동무의 능력을 증명하기 바라오.
연합군 편대가 도착할 때까지 남은 추정 시간을 표시해드렸습니다. 사령관 동무.
Unit reporting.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연합군 공군이 우리 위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고사포를 배치하십시오. 적의 공중 유닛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건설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건조 완료.
사령관 동무, 지금 막 아군이 새로 개발한 대장갑 무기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테러 드론이라는 애칭으로 불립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사령관 동무? 이 장난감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함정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새 집합지 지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건조 완료.
연합군 함대가 도착했습니다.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포착. 건조 완료. 발포 개시. 함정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발견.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발견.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새 집합지 지정.
발견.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건설 완료.
딱 가버리자. 건조 완료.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발포 개시. 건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소련군 지휘관, 우린 이미 당신네 조국에 진지를 구축했어. 항복하는 게 좋을 거요.
함정 준비 완료.
수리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발포 개시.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포착.
수리 중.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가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접근 공격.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발포 개시. 지시 대기 중. 가자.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Unit reporting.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돌격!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목표 발견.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목표 발견. Unit reporting. 목표 발견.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발견. 지시 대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대기. 취소.
Unit reporting. 목표 발견. 목표 발견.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몽땅 쓸어버리자. 몽땅 쓸어버리자.
목표 발견. Unit reporting. 발견. 지시 대기 중. 적 규모 계산 중. 목표 발견. 준비됐습니다. 동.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자.
자금이 부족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새로운 건설 옵션.
준비됐습니다. 발견. 준비됐습니다. 동. Unit reporting. 목표 발견. Reporting. 위치 변경. 규모 계산 중. 준비됐습니다. 계산 중. 지시 대기 중. 규모 계산 중. 준비됐습니다. 동. 준비됐습니다. 발견.
유닛 승진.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적 규모 계산 중. 준비됐습니다. 발견. 준비됐습니다. 목표 발견. Unit reporting 계산 중. Unit reporting 계산 중.
유닛 승진.
Unit reporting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Unit reporting. 준비됐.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승진.
지시 대기 중. 발견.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자. 지시 대기 중. 발견. Unit reporting. 목표 발견. 준비됐습니다. 적 규모 계산 중. 준비됐 규모 계산 중. 위치 변경.
미션 성공.